열어줬으니 들어가야겠지. 다음 라운드 시작인가? 게임의 룰을 바꿀 시간이야.
연구소가 열렸네? 누가 있으려나? 자, 이제 모두 태워버리면 되겠네. <laughs> 이 섬에 와서 목표가 하나 생겼지. 여길 태우는거!
들어가도 되는 걸까요? 위험하면 어쩌죠? 열려있는 이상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. 결정해야 하는 거겠죠. 밖에 남을지, 들어가 싸울지.
어라? 실례합니다. 환자는 없나요? 똑똑. 전 노크했어요.
<laughs> 드디어 열렸구나. <laughs> 그래, 이게 지옥으로 가는 문이구나. 모두 찾아내서 징벌하리라.
어쩌면 이 사람들이 섬의 마술사들이겠지. 자, 마술사 입장합니다. 충분히 발달한 기술은 마법과 구분할 수 없다지?
비겁한 자들이 숨어있는 곳이군. 어째서 이곳이 열려있는 거지? 함정은 아니겠지?
여, 여기가 왜 열려있지? 들어가도 되겠지? 일단 들어가 보는 수밖에.
모든 것의 시작이자 끝인 곳이군요. 들어가는 게 허락될지 몰랐네요. 불길한 기운이 느껴져요.
여기서 다 지켜보고 있었던 거냐? 숨어있지 말고 다 나와봐. 이제부터가 진짜 싸움이다.
각오는 되어 있겠지. 이럴 때일수록 신중해야 해. 앞으로 나아가자.
어라라. 여기 이렇게 막 열어놔도 돼? 여기도 열렸네. 잠깐 실례할게. 이렇게 열어놓은 건 초대한다는 거지?
연구소가 열린 건가? 한번 들어가 봐. 여기 사람들과 대화 좀 하고 싶은데 실망시키지 말라고.
멍청이들이 문을 활짝 열어뒀네. 너네도 몇 병 정도는 숨겨뒀겠지? 술만 주면 얌전히 돌아갈게.
이제 들어가도 되나 봐요. 청소를 맡기려고 그러는 걸까요? 파견 근무원 청소부입니다.
어쭈, 아주 보란듯이 열어놨는데 배짱 한번 좋은데. 문단속은 철저히 모르나 봐. 할 말은 많지만 일단 몇 대쯤 갚아주고 시작하자고.
왜 열려있지? 이곳으로 들어가면 다시 나올 수 있을까? 야생의 감이 들어가라고 말하고 있어.
내게 필요한 건 생존이지 탐구는 아니야. 호기심보다는 냉철함이 필요하겠어. 경비가 허술하다는 건 뭔가 문제가 있단 뜻이야.
여기가 열리기도 하는군요. 정말 이 사람들이 살려줄까요? 제게 말하지 않은 것들이 있을 겁니다.
들어가 보고 싶어. 못 참겠어. 연구소 지하에는 괴물이 산다던데 듣던 것보다는 평범하게 생겼네.
들어오라는 걸까요? 제 친구도 아마
여기 있을 거예요. 들어간다면 확실히 물어봐야겠어요.
그래, 만두소가 될 준비는 되었겠지? 이렇게 숨어 있으면 모를 줄 알았나? 숨기고 있는 게 많아 보이는구만.
들어갈 수 있는 곳이었군요. 함부로 들어가도 괜찮은 걸까요? 보안이 삼엄해 보이는군요.
신께서 인도하셨나니 그들을 만나보아야겠소. 신께서 벌을 내리리라.